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특징은 인천공항행 GTX-B, D, GTX B, D죠, D, BC값 1.18 후덜덜 이런 글인데요. 인천공항행 gtx-D Y자 노선이죠. Y자 노선에 대한 신문기사도 많이 나오고 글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신문기사는 어제자로 경인일보, 인천투데이, 경향신문 이런 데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매일 신문만 봤는데요. 이번에 이 글은 보면은 블로그를 올려주셨어요. 보도자료 허종식 gtx-d Y자 노선 BC 1.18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 청신호. 그래서 이게 무슨 내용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블로그는 저도 처음 들어와 보는 블로그인데요. 허종식 보도자료 허종식 gtx-d Y자 노선 BC 1.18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 청신호. 동구 미추홀 갑 허종식. 미추홀 갑 국회의원인데 왜 검단 신도시에 많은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19시간 전에 올라온 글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분이시네요. 인천 동구 미추홀 갑 국회의원 허종식. 이 용역이 인천국제공항 중간 용역 결과랍니다. BC값이 1.18, 1일 넘게 나오면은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경제성 입증. 인천공항에서 남양주, 팔당역, 여주, 여주역까지 더블 Y자 형태. 그러니까 인천공항에서 부천 종합운동장 거쳐서 강남, 잠실, 삼성역 거쳐서 팔당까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Y자 검단에서 이렇게 오는 거랑 인천공항에서 오는 거랑 해서 또 이쪽으로 팔당으로 가고 여주까지 가고 이렇게 더블 Y자 형태랍니다. 국토부 용역의 긍정적 작용 전망, 공항 접근성 대폭 개선, 허종식 인천 등 수도권 교통난 해소, 조기 착공 노력할 것. 국토교통부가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일명 GTX-D 사업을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조사에 신청한 가운데 이 노선을 확장하는 gtx-d Y자 노선의 경제성이 1 이상으로 분석, 타당성이 있다는 용역 결과가 나왔다. 더불어민주당 허종식 국회의원, 국토교통위원 인천 동구 미추홀갑이 국토교통위원이라 관심이 많군요. 인천국제공항공사로부터 받은 인천국제공항 철도 네트워크 확충 방안 연구용역 중간보고서에 따르면 gtx-D 김포 장기에서 부천 종합운동장 노선을 인천공항과 경기 남양주 여주까지 확장하는 gtx-D 노선 Y자 노선을 경제성이 1.18로 분석됐다는 내용입니다. 경제성 분석 결과 BC 1.18, NPV 1조 8천억, IRR 5.9%. 이거는 무슨 얘기인지 전 모르겠습니다. 여러 신문에 나왔는데 내용은 비슷합니다. 이번에 검토된 노선은 앞서 확정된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노선에서 서울 삼성역까지 기본 구간으로 설정하고 인천공항 장기 부천 종합운동장 왼쪽 Y 분기, 삼성역 팔당 여주 오른쪽 Y쪽 분기 등 WY자 형태다. 인천공항에서 남양주까지 85.68km, 여주까지는 132.63km로 총사업비 10조 309억 원으로 추산됐다. GTX를 인천공항과 경기도 하남 팔당 수서 여주로 연결하는 대통령 공약사항을 반영한 것이다. 국토교통부 역시 해당 노선을 비롯해 GTX-EF 등 신규 노선에 대한 타당성을 검토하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확충 통합 계획 연구 용역을 올해 12월까지 마무리할 계획이다. 인천국제공항공사의 이번 선행 용역 결과가 국토부 용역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다. 일일 30만 명 이상이 이용하는 인천국제공항은 4단계 사업이 완료되면 이용자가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공항 접근성이 대폭 개선되는 한편 공항 경제권 형성에도 일조할 것으로 예상된다. 앞서 지난 2021년 인천시가 진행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도입 사전타당성 조사 용역에 따르면 인천국제공항 및 김포 검단 하남시청까지 있는 Y자형 사업은 총 사업비가 10조 781억 원 소요될 것으로 검토됐고 경제성은 1.03으로 분석됐다.
재작년에 2021년도에 검사한 거는 BC값이 1.03이었었는데 지금 인천공사에서 한 거는 더 좋아졌네요. 1.18이니까요. 이런 가운데 국토부가 지난달 예타 조사를 신청한 gtx-D 사업 범위는 신설 구간 김포에서 부천 종합운동장 정거장 4개소와 GTX-B와 공용구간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서울역 20.1km 정거장 5개소 등 40.8km와 차량기지 1개소로 결정됐다. 사업기간은 2025년부터 2030년까지 5년이며 총사업비는 국비 1조 5천억, 지방비 6천억 등 2조 2천억 원 규모다. 허종식 의원은 인천국제공항공사의 용역으로 gtx-d Y자 노선 경제성이 입증된 만큼 신속한 추진이 필요하다며 인천을 포함한 수도권 도심 교통난 해소를 위한 필수 사업인 gtx-d Y자 노선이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국토부 등 관계기관에 강하게 촉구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허 의원은 지난 7월 대도심 GTX 노선이 주거지 지하를 관통할 경우 구분지 상권 설정 및 소음 진동 등 피해를 구제하는 내용의 지하교통시설 피해 구제 3법을 대표 발의한 바 있다. 내용은 신문 내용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와우, 핵심 요충지만 지나가는 노선이네요. 10조 사업비는 좀 많긴 하지만 검단은 전철 어마어마하게 들어 오네요. 인천 1호선 연장, 5호선 연장, 9호선 연장, 7호선 연장, 김용선, GTX-D까지 검단 분양했어야 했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분은 이거 7호선 연장은 잘 모르는데 이분은 알고 계시네요. 그리고 김용선이 아니라 김서선입니다. 지금 서울역까지 직통으로 가는 걸 지금 예타 신청했죠. 그 다음에 인천 2호선이 빠졌습니다. 여기에서도 앞으로 또 무슨 노선이 생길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들어올 노선이 대기 중인 게 많습니다. 후덜덜 추. 근데 왜 공철은 검암역 출발이 반인 건지 다 인천공항 출발로 하지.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인천공항 gtx-D 노선 청신호 두두. 이거는 신문기사로 나온 건데요. 내용은 똑같습니다. 인천공항에서 공항하고 김포에서 검단을 거쳐서 이렇게 해서 잠실 강남을 거쳐서 하남 팔당까지, 그 다음에 여주까지 이렇게 연결하는 더블 Y자 형태의 댓글을 보겠습니다. GTX-D가 김포에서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연결되고 송도에서 오는 GTX-B 노선과 선로를 같이 써서 서울역으로 연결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 기사의 GTX-D는 서울역이 아니라 바로 삼성역으로 해서 하남까지 가는 다른 노선이네요. GTX-D 노선은 어떤 게 정확한 것일까요? 그냥 다들 정치인들 자기네 마음대로 언론 플레이 하는 걸까요? 서광급으로 이용되다가 Y자가 나중에 개통하게 되면 아마 GTX-D만으로 운영되지 않을까요? 검단에서 GTX-B 노선 열차, 하남행 열차 골라 탈 수 있으면 꿀이긴 하겠는데요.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검단에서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이분은 잘 모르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김포가 있죠. 그 다음에 검단 신도시가 있습니다. 계양 신도시가 있습니다. 대장 신도시가 있습니다. 요거를 쭉 연결하면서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갑니다. 그래서 여기 GTX-B가 있습니다. 송도에서 출발하죠. 송도에서 출발해서 인천시청역 거쳐서 쭉 갑니다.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서울역까지 갑니다. 용산, 서울역. 그래서 재작년인가 김부선으로 GTX-D가 아니라 김포에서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김부선으로 했다가 막 데모하고 난리가 나니까 김용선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다가 또 이게 뭐냐 막 난리치니까 BC 값을 계속 용역을 해보니까 서울역까지 BC 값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김포에서 서울역까지 연결하는 노선을 예타 신청을 했는데요. 요거는 GTX-D가 아니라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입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근데 이거는 이제 예타 신청해 가지고 이제 할 거고요. 2025년에 시작해서 2030년도에 완공, 5년 동안 완공을 시켜서 30년에 개통한다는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결정 난 겁니다. 이제 국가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결정이 난 겁니다. 근데 그럼 GTX-D는 뭐냐? GTX-D는 김포에서 검단을 거쳐서 쭉 와가지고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일로 갑니다. 일로 가서 잠실, 강남, 삼성역을 거쳐서 하남 팔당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노선인데요. 여기에 숟가락을 딱 얹은 게 인천공항입니다. 그래서 인천공항에서 Y자로 이렇게 연결해서 쭉 가는 게 어떠냐. 그리고 숟가락을 얹었습니다. 그랬더니 요 인천공항 바로 옆에 있는 청라신도시도 일로 지나가면 완전 대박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같이 힘을 합쳐서 추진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인천공항이 있기 때문에요. 인천시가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엄청 높아지는 게 인천에 인천국제공항이 생긴 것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송도국제도시도 인천을 리딩하는 그 신도시가 됐지만요. 이거보다 몇 배 더 큰 게 인천국제공항입니다. 그래서 인천국제공항이 인천에 있기 때문에 인천의 미래는 엄청나게 밝아진 거죠. 그래서 이 보통 그 나라에 그 다른 나라들 보면은 이 서울 수도랑 국제공항이랑 연결되는 철도가 보통 3개 노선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인천에는 공항철도 하나밖에 없죠. 인천공항에는. 그래서 제2의 공항철도를 맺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빠른 GTX-D가 또 생기면은 좋겠죠. 그래서 생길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Y자로 하면 공사비가 많이 드는데 GTX-E가 있지 않습니까? E도 여기 비슷하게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차라리 여기 인천공항으로 연결해서 E로 지나가면 어떨까? E도 검단 옆으로 지나갑니다. E도. 그래서 검단 신도시는 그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로 서울역까지 가서 가는 동안에 그 GTX A랑 환승할 수도 있고요. B랑 환승이 되죠. 그 다음에 GTX E랑 환승이 또 됩니다. 그 다음에 GTX F 순환선이랑 또 환승이 됩니다. 그래서 검단 신도시는 아까 어떤 분이 검단은 전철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네요 그랬는데 이거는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 교통 호재가 굉장히 많이 터질 겁니다. 그래서 검단은 요 서부권 지역의 교통의 중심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검단 살지만 Y 지지합니다. 균형 있게 발전해야죠. 이런 마인드 좋으십니다. 이 교통은 이게 간단하게 빨리빨리 내 집 앞 내 거만 빨리빨리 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단순한 그 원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교통은 많이 연결될수록 좋은 거죠. 많이 여주, 뭐 팔당, 하남 막 다 연결되면 좋죠. 그럴수록 시너지 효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분 말씀에 저도 동의합니다. 당연한 결과. 헐 1.18 어마어마하네요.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gtx-d Y자 경제성 높아 5차 국가철도망계획 반영 청신호, 이런 글입니다. 요것도 비슷한 내용인데 인천투데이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인천지역 신문기사네요. 비록 인천공항공사 자체 용역이기는 합니다만 결과치는 무의미하지 않네요. 기사 보니까 용역한 지 4달 차인데 벌써 BC값을 뽑은 겁니까? 크. 와우, 루원 날라감. <clears throat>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로 이사할까 생각 중인데요. 제가 구월동에 살아서 검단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여자아이 초등학교 5학년이라 중학교, 고등학교 가까웠으면 좋겠고요. 이왕이면 나중에 집값이 오를 것 같은 브랜드 아파트로 추천 부탁드려요. 카페에서 여러 군데 추천받고 신도시 방문해서 돌아볼 예정이에요. 송도는 대충 어디가 좋다는 건 알지만 검단 신도시는 전혀, 전혀 몰라서요. 평수는 30평대로 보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이분은 매매보다는 청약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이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가까운 데면은 그 백일역 바로 이사할 거면은 백일역 앞에 호우금 푸르지오 여기에 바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사할 거면 바로 이사해서 매매하더라도 다른 신도시에 비해서 교육환경 좋고 집값은 아직 쌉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지금 5호선역 결정 안 나서 그거랑 상관없으시면 인천역 개통 근처 호반, 우미, 금호, 푸르지오 보세요. 초중고 옆에 가까워요. 여기는 검단 푸르지오인데요. 6.7억, 6.6억, 6.9억 이렇게 형성되어 있네요. 유튜브에 보니까 요새 드론으로다가 101, 102, 103역 부근을 상공에서 기가 막히게 촬영한 영상이 많이 공유되고 있더라고요. 그거 보시고 지도를 펴보시면 굳이 오지 않아도 이해가 바로 됩니다. 영상 보시면 102역과 103역 근처는 현재 깜놀할 정도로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야말로 오지입니다. 지금 당장 입주를 고려한다면 검단 신도시에서 오로지 101역 근처인 원당동밖에 선택이 아예 없습니다. 자세한 댓글 너무 감사해요. 지금 당장 이사가 급한 건 아니고요. 검단 신도시 분양보다는 좋은 위치 분양하는 곳이 없다고 해서 매매를 해서 이사를 해야 되나, 앞으로 분양하는 곳을 넣어야 하나 고민하고 있거든요. 우선 카페에서 추천받고 돌아보려고 해요. 현재 분양 계획이 있는 단지가 101역 옆에 이편한 세상 웰카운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롯데캐슬 RC1이 있습니다. 거기에 당첨만 되면은 대박이죠. 그래서 그거를 먼저 알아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댓글이 좋은 댓글이 엄청 많은데 시간이 없어서 여기서.